이번 주 목표는
허벅지를 안에서 바깥으로 돌리기, 종아리를 위로 들기.
종아리 들어서 종아리 안으로 채우시고, 종아리 들어줄 때 그렇죠. 엄지새끼 많이 누르세요. 종아리 안쪽으로 채우셔야 돼요. One, 허벅지 열고 종아리 안쪽으로 채우세요. 종아리 들어서 허벅지 여세요. 종아리 들어서 good. One. 종아리 안으로 채워주고 종아리 들어서 허벅지 열기. 자, 왼쪽 허벅지 자꾸자꾸 많이 여세요. One. 그쵸? 왼쪽 허벅지 열어줄 때 우리 종아리 조금만 더 들어주셔야 돼요. 그렇죠. 엄지새끼 눌러야지. 올라가요. 자, 여기 좀만 더 종아리 들고 and 뒤로 나갈 때 허벅지 많이 여세요. 지금 더 여세요. And 그쪽 다리 허벅지 여세요. And 닫고 얘가 약간 자꾸 종아리가 밖으로 가요. And 뒤로만 한 번 더 갈게요. One. 얘가 자꾸 밖으로 가요. 그러면 얘는 뭘 좀 더 하셔야 되냐면 아치를 아예 세울 수 있게 다시 아치는 여기 누르시고 여기 누르시고 여기 밀어야지 아치가 세워지세요. 근데 얘가 자꾸 일로 간다는 얘기예요. 다시 one. 자, 근데 여기서 여기 못 누르면 돼. 그렇죠. 여기 미세요. 여기 더 밀어야 돼요. 이렇게 되셔야 돼요. 근데 그때 무릎이 엎어지시면 안 돼요. 아치를 세우려 여기를 밀면서 무릎이 엎어지시면 우리 이게 맨 마지막에 돌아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를 밀어주면서 새끼발가락을 누르는 느낌이 좀 더 날 수 있게 무릎을 좀 더 여기서 열어주시면 되세요. 실제로 이렇게 바닥에 누르지 않으셔도 되세요. 근데 힘은 이쪽에 있으셔야 돼요. 여기 더 안쪽 복사뼈 많이 받쳐서 가셔야 돼요. One, 그렇죠. 거기까지. 대신 엄지새끼 누르기 좋은 위치. 종아리 좀 더 안쪽으로 채워주기. 종아리 안으로 밀고, 그렇죠. 지금 그 안쪽 들어주세요. 종아리 안쪽으로 밀고 더 밀어야 돼요. 안쪽으로. 그렇죠. 걔 드세요. 종아리 들면 돼요. 다시 종아리 안쪽으로 밀고 그 종아리 드세요. 그 얘기예요. And 다시 종아리 안쪽으로 밀고 더 밀어야 돼요. 더 밀어야 돼요. 지금 밖으로 나가 있어요. 종아리 안으로 밀고 그 종아리 드세요. 좀 더 들 수 있게. 종아리 안으로 많이 미세요. 더 밀어야 돼요. 지금 밀지 말고 지금 미세요. 그렇죠. 들고 종아리 들어서 허벅지 연다. 이제 종아리 안으로 채우기. 종아리 들어서 허벅지 연다. 종아리 안으로 채우기. 더 안으로 채우셔야 돼요. 종아리 안으로 채우기. 뿅. 그렇죠. 종아리 들어서 허벅지 연다. Good. 종아리 안으로 채우세요. 안으로. 옆으로 one.
And 사장님 종아리 좀만 더 드세요. 드세요. And 안으로 채우기. 종아리 드세요. 그렇죠. 종아리 들어서 허벅지 연다. 뒤는 종아리 안으로 채우세요. 종아리 안으로, 다시 종아리 안으로 채우기, 허벅지 열기, and 닫고 그 종아리 들어주세요. 다시 뒤로 종아리 안으로 채우세요. 허벅지 열기. 다시 one, 종아리 안으로 채우기, and 종아리 들어주기, 다시 one, 차고, 다시 종아리 안으로 채우기, 닫으면서 종아리 들기, 종아리 안으로 채우기, 종아리 들기, 종아리 안으로 채우기. One, 둘. 옆으로 허벅지 열기, 종아리 안으로 채워서 닫았어요. 종아리 안으로 채우기, 종아리 들기, 옆으로, 뒤로 종아리 안으로 채우세요. Good. 이때 쇄골 누우면 안 돼요. 뒷목에 USB. 뒷목에 USB 더 꽂으세요. 더 꽂으세요. 더 꽂으세요. 시선요. 종아리 들고 계세요. 종아리 들고 계세요. 허벅지 계속 열 수 있게. 오세요. 오세요. 가져오고 up 밸런스. 종아리 드셔야 돼요, 선생님. 종아리 들면서, 종아리 들면서 허벅지 열어주기. 더 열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종아리가 안으로 자꾸 채워오세요. 종아리 드세요. 종아리 드세요. 자, 손 놓았을 때 후달후달 안 하게 종아리 들어서 허벅지 딱 열고 계세요. 그럼 여기 딱 묶여야 돼요. 윗엉덩이. 여기 안 쓸 거예요. 여기 안 쓸 거예요. 종아리 드세요. And 밸런스. 종아리 들어서 안으로 채우세요. 발목 후달후달 안 하게.